오늘의 제 피부 상태 엉망이에요. 지금 계속 팩으로 피부 컨디션을 어느 정도 그나마 유지시키고 있는데 이제 막 미친 듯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느낌이 있거든요. 그게 때를 제가 완전히 다 예상은 못해도 올라오는 걸 보면 아, 이제 뒤집어지기 시작하겠구나가 와요. 지금 보면 막 이쪽에 엄청 나고 좁쌀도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 뭐 이쪽도 그렇고 장난 아닌데 세수하고 오늘 진정효과 러쉬의 부동의 1위래요. 그거 한번 써보고 내일 아침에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재밌겠죠? 저도 기대돼요. 카타스트로피 코스메틱? 이게 엄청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마늘향처럼 너무 구리지가 않아서 진짜 행복합니다. 맛있어. 끝. 코에 지금 각질이 보여가지고 더러워요. 지금 피지도 좀 끼고 마음에 안 들어요. 저는 그래서 이거 가끔 와이프아웃. 이쪽이 아니다. 헉, 잘못했다. 이쪽인데. 일단 스킨 정리. 엄마가 제주도에서 사온 거 그냥 뿌려야지. 로즈마리. 겉표면이 좀 약간 이렇게 뻑뻑해지는구나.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머드가 지나간 느낌. 네, 코피질을 해야 돼요. 아니 이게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몰랐는데 계속 쓰니까 나중에 닦아주면 노란색 피지가 여기에 막 닦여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코에 이렇게 모공도 뻥뻥 뚫리고. 이건 10분. 10분 동안은 편집하기. 10분이 돼서 얘를 떼어내고 이 토돌토돌한 대로 전 좀 마구마구 닦아줍니다. 코는. 코는 좀 마구마구 닦아도 돼요. 이렇게. 진짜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게 노래진다니까요. 엄청. 안 보이나? 엄청 노란데. 여기 봐봐요. 여기 노랗죠? 그러면 여기 이렇게 코에 구멍이 이렇게 뿅뿅뿅 뚫려요. 피지가 좀 차 있었던 게 이렇게 뿅뿅뿅 뚫린다니까요. 이게 러쉬와 와이프아웃의 <laughs> 조합이 괜찮아요. 제가 쓰는 조합. 이제 스킨케어 하면 됩니다. 이제 잘 거예요. 내일 아침에 피부를 한번 보겠어요. 근데 원래 팩하고 나면은 세수를 하고 나거나 뭐 어떤 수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톤이 바로 맑아지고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무리 여드름 피부라도 자고 일어난 세수 전에 얼굴은 그러니까 맑아지죠. 참 그렇더라고요. 일어나자마자 칙칙한 경우는 별로 없긴 해요. 그치 순종아? 원래 팩이라는 건 계속 꾸준히 써보고 향도 좋고 자기 기분도 좋고 뭐 그래야 계속 쓰는 거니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치 순종아? 잘 거예요.
좀 맑아진 피부. 트러블이 막 엄청 드라마틱하게 잠재워진 건 아니지만 좀 나아졌어요. 코도 맨질맨질해지고. 이래서 관리를 하나 봅니다.